몇 개월에서 1 년은 걸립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것도 병원 쪽로해 보면 어디 흉술지를 컨택해서 내가 내야 되는지부터 모릅니다 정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SCI나 SCI Expanded나 이렇게 스코어를 그래도 훨씬 수월하게 됩니다 흉내 합술지 정도로 그데 SCI Expanded나 SCI를 만들려 하는 분들 이 제일 큰 어려움이 굉장히 어디 학습지를 컨택해야 되는지 또는 어디 어디 학교에서 짚어줬다 치더라고 그럼 커버력을 어떻게 쓰고 어디다가 컨택을 하고 어떻게 올리는 것 조차도 요 제가 간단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지만 리스펜트와 SCI가 있는 부도리스가 있는 부분리스트 데이터에 따라 다르는데 대부분 어, 굉장히 천차만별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2.5 이상만 돼서 굉장히 우수한 부분입니다, 보면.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네, 전원를 찾는 것부터 못했습니다저 마신 분들, 어디서 이걸 찾아야 될니다 그래서 이 찾는 것도, 이제 아까, 음, 이럴 때, 이럴 때 웹사이트에서 찾는 거니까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 이거를 작성을 해서 우리가 해보면 은 아까 커버레터 작성하는 것도 어려워요. 이게 보면 이 틀이 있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어떤 어떤 분야에 어떤 어떤 전들이 있다라는 것을 좀 리스트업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중에서 이제 어디를 내겠다라는 건 그냥 단순히 아, 내가 여기만 만들어서 내면안 됩니다. 기존에 통과된 논문들을 서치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쓰고자 하는 주제로 비슷한, 비슷한 논문들이 통과된 것들이 있는데 내야 됩니다. 있시1 0 그래야 받아들인 거지. 그렇지 않고 내가 그냥 맨날 헤딩하는 식으로 그냥. 그러니까 헤기마다 주로, 어, 선호하는 분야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통과된 주제로 내야 되는 거지. 안 그러면, 그, 뭡니까. 본격적인 심사 가기 전에. 내 버리, 버리 가기 전에 그 전속도 이 탈락이 리는 기각이 되리니다 기관. 그래서 커버를 터 쓰는 것도 이렇게 음, 요약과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이 안에 내용은 컨트리비션이 있어야 요 기존 선행경과 달리 우리 논문의 기여도가 뭔지가 명확히 들어가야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간사격들이 봐야 먼저 이, 그리고 이한페이트 2에 기본적으로 맞게 작성이 돼있는것고 보거든요, 형식적으로. 그래서 이런 것들이 먼저 잘 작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커블레터를 작성하고, 참고문원이나 이런 것들을 아까 데이베방식으로 인용하는 걸 정말 꼼꼼하게 보입니다, 이런 는 그리고 이제 그림이나 표도, 어, 그 형식에 맞게 해야 되고. 특히 중요한 건 영어입니다. 원니뭐에 해도 단어 하나하나가 이 구사하는 영어가 원어민들이 쓰는 것과 영어를 오래, 그리고 학술지, 해외학술지에 오래 맺던 분들하고는 이 차이가 있더라고요. 처음부터. 그래서 저희도 이런 고객들이 오면 반드시 그 분야의 학회지, 해외학회지에 경험이 있는 박사님과 교수님들이. 그게 굉장히 중요니다 아까 말씀드린 전후별로 투고받는 선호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하고 기정도 꼼꼼히 봐야겠고 그 다음에 어, 이 심의하는 에디터들이